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 성당래미안 이편한세상 삼십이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 칠십육 다시 일 번지 성당래미안 이편한세상 아파트 이백삼 동 사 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삼성물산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이천구 년 칠월, 총세대수 천육백팔 세대, 층수 십팔 층 중 사 층, 방향은 남향입니다. 감정가 삼억 삼천백만 원에 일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 본건은 두류시장 내거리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 학교, 시장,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인접 도로 상태는 북측으로 왕복 육 차선, 동측으로 왕복 이 차선, 서측으로 왕복 이 차선의 포장도로 및 남측으로 폭 약 육 미터 내외의 보행자도로와 접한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은 이억 삼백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십구만 구백사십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일 십이 층 삼억 천오백만 원, 사일 십일 층 삼억 오천삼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삼억 이천만 원부터 최고가 삼억 팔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